자동차 연비! 차량을 소유하신 분들이라면 가장 신경 쓰는 부분 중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연비 향상에 도움되는 평소 습관에 대해 준비했어요. 지금 바로 알아볼게요. 첫째, 급출발, 급제동 자제하기. 급출발은 순간적으로 많은 연료가 필요하여 연비를 떨어뜨리는 주범이에요. 그리고 급제동은 전진하려 만들어진 엔진의 출력이 쓰이지 않고 그대로 낭비되기 때문에 연비 향상에는 도움이 안 될 수 있어요. 따라서 급출발보다는 천천히 조금씩 자주 엑셀을 밟고 급제동보다는 앞차와의 안전거리를 유지하며 브레이크를 부드럽게 밟아주세요. 둘째, 불필요한 공회전 자제하기. 공회전이란 기계가 헛도는 것을 말하는데요. 자동차가 공회전 상태로 장시간 방치되면 연료 낭비의 원인이 될 수 있고 자동차의 성능까지 저하시킬 수 있답니다. 도로교통공단에서 전달한 내용에 따르면 이천 씨씨 승용차 한 대 기준으로 하루 오 분 공회전했을 때 연간 이십삼 리터의 연료가 낭비된다고 해요. 따라서 공회전을 자제한다면 연비 향상에 도움되겠죠? 셋째, 고속 주행 시 창문 닫기. 자동차가 고속으로 달릴 경우 바람 저항으로 인해 연비에 좋지 않을 수 있어요. 따라서 저속으로 주행할 땐 에어컨보단 창문을 열어주고 고속으로 주행할 땐 창문보다는 에어컨을 켜는 것이 연비 향상에 도움될 수 있답니다. 넷째, 불필요한 짐 정리하기. 자동차에 짐을 많이 싣고 다닐 경우 자동차가 무거워지면서 더 많은 연료가 필요하기 때문에 연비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따라서 불필요한 짐은 정리하고 꼭 필요한 짐만 넣어 무게를 가볍게 하는 것이 연비 향상에 좋답니다. 다섯째, 타이어 적정 공기압 유지하기. 타이어 공기압이 적을 경우 타이어가 노면에 맞닿은 면적이 늘어나 회전 저항이 커지면서 연료를 많이 쓰게 되는데요. 따라서 주기적으로 공기압을 체크하여 적정 공기압을 유지해준다면 연비 향상에 도움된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연비 향상에 도움되는 평소 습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말씀드린 내용 꼭 기억하셔서 연비는 향상시키고 연료값은 절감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만나요. 안녕!